네, 안녕하십니까. BMW 노용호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이제 무거운 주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어, 그 전에 팔월달 들어서 좀 변경점이 있어서 공지사항 먼저 하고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이치모터스거든요. 저희가 기존에 이제 도이치모터스 고객님들을 위해서 어, 도이치모터스에서 다시 도이치모터스로 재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혜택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사실 요것만 설명드려도 거의 뭐 한 삼십 분 가량 쓸 수가 있는데, 이건 조금 범위가 적으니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뭔가 좀 대우받는 느낌, 그다음에 관리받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우선은 그 재구매 고객님들 엔진오일, 워셔액 평생 무료로 보장이 되고요. 대신에 센터를 도이치모터스에서만 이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어 뭐 차량 이제 다시 재구매하실 때 이제 또 웰컴 기프트 패키지가 또 별도로 회사에서 나간다고 하고요. 만약에 트레이딩, 그러니까 기존 차량을 트레이딩까지 진행하시면 굉장히 고가의 BMW 그 여행 캐리어까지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뭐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혜택들이 있어요. 재구매 고객님들을 위한. 뭐 자세한 내용은 문의 주시면 제가 한번 친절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 이제 좀 본격적인 얘기를 할 건데, 우선 이제 팔월 달에 시작되었습니다. 팔월 달 시장을 간단하게 정말 팩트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고 프로모션도 좋았는데 최근 삼 개월 입항량이 많이 적었어요. 실제로 엑스 식스 같은 경우도 물량이 제일 많고 프로모션도 정말 좋았는데 그 많던 물량이 지금은 이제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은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차량들은 프로모션이 조금 줄었습니다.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지금 문의 주셔도 이번 달엔 나갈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미리 준비하셔서 다음번도 물량 많을 때 좋은 기회를 잡으셔야 돼서 우선은 원하시는 모델 컬러로 대기가 꼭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 너무 흔들리지 말아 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추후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팔월달 같은 경우는 삼 시리즈, 오 시리즈가 정말 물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삼 시리즈랑 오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아, 어머, 엄청 좋은 기회실 거예요. 실제로 지금 저번 달부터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실제 구매하신 분도 만족도가 엄청 높으시고, 제가 지금 유월 달부터 칠월, 팔월 계속 오 시리즈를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좋은 기회니까 꼭 한번 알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할 건데, 저도 이제 이런 거 올리면은 좋게 봐주시는 분도 계신데 화를 낸다, 불평한다 라는 분도 계셔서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정말 제보가 와서 하는 거거든요. 찍어주시면 안 되냐? 라고 해서 찍는 거라서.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할 거예요. 하나는 요즘 그래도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이런 유튜브 업체들 있죠. 그냥 개인 채널들, 영업사원이 아닌 일반 마치 판매 프로인 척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아실 거예요 아마. 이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 한 채널이 계속 가지 않는다는 거. 근데 그 이유는 그 채널이 떴잖아요. 그럼 그 채널을 이기려고 더 자극적으로 더 강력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중 요즘에 좀 한창 이슈인 채널이 있어요. 네? 제가 뭐 아쉽게도 채널명은 말씀 못 드리는데 굉장히 뜨거운 채널이 하나 있거든요. 매번 프로모션을 올리는데 말씀드렸듯이 아, 물론 딜러사마다 할인 차이 있을 수 있고 그 중에서 찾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말이 안 돼요, 가격을. 근데 이걸 제가 찍는 이유가 저희 직원 중에 그 채널이랑 같이 일을 하는 직원이 있습니다. 그 직원한테 얘기를 들어보고 실제로 카톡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하는 말이 좀 아닌 것 같다, 아니면 좀 궁금하다, 방문 주시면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대표가 직접 다 영업하는 게 아니고요. 그 밑에 또 직원들이 있어요. 근데 그 밑에 직원들이 계약을 받을 때 누가 봐도 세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무슨 특별한 상황이면 그 가격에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특별한 상황이 두 가지입니다. 저희 예를 들면 칠월달 판매 대수가 좀 안 나왔어요. 그럴 때는 좀 조건이 세거든요. 그럴 때라든지 아니면 거기서 얘기하는 가격 물론 나와 맞출 수는 있어요. 근데 영업사원이 최소 백만 원 이상은 박아야 됩니다. 개인 사비를. 늘 말하지만 그들은 어차피 얼마에 부르든 안 박으니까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영업사원들이 차 한 대 나가는데 백만 원씩 박습니다. 왜냐면 당장 실적이 없으니까. 그런 실적이 아쉬운 친구들이 그런 분들이랑 같이 일을 하는 거고 그렇게 파는 거고. 그러니까 왜 그렇게 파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그거예요. 당장 실적이 없으니까. 실적을 찍어야 되니까 그렇게 파는 건데 절대 건강한 판매가 아니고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영업사원들 이직이 굉장히 많아요. 차 샀더니 딴 데 갔다, 뭐 없어졌다, 그만뒀다가 이런 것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안 좋게 보는 이유인 거고, 고객님들도 그게 절대 좋은 구매가 아니라고 말을 하는 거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것까지 좋아요. 그렇게 할인을 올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계약을 받습니다. 근데 계약을 받으면서 저희 직원한테 하는 얘기가 뭐 예를 들면 그 채널에서 저희 직원한테 이 차 할인 이만큼 나와요 라고 했을 때 아 이거 절대 안 나와요 라고 하면 일단 계약 받고 끌다가 할인 줄이세요. 줄일 수 있으면 줄이고 못 나가면 어쩔 수 없는데 일단 계약 받으세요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허위죠. 허위고 사기예요. 나가더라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영업사원이 수익이 없는 걸 떠나서 정말 개인 사비를 맞춰서 나갑니다. 근데 거기에 플러스 소개비까지 같이 줘야 돼요. 뭐 말도 안 되는 현상이에요, 진짜 이거는. 근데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쨌든 선배로서 같은 직원으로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야 너 이거 왜 해라고 물어보면 그래도 이렇게라도 팔아야 되니까요 라는 답변이 있는 거니까 참 슬픈 현실인데, 뭐 선택은 고객의 몫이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누가 봐도 정상적이지 않는 판매를 하는 영업사원과 그 채널에서 구매를 하시는 거와 좀 이렇게 알아보시고 만나 뵙고 만나보고 얼굴 보고 믿음이 가는 직원을 타는 거랑은 정말로 차이가 있어요. 근데 항상 댓글 보면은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영업사원들 관리도 안 해주더라, 어차피 제일 싸게 사는 게 최고다 라고 하시는데, 저도 언제 그만둘지는 또 모르는 거지만 저한테 산 고객님들은 항상 기분 좋고 성공했다고 말씀하시는 게, 여기 전시장 오픈했을 때부터 왔거든요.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육 년째 이 전시장을 지키고 있거든요. 굉장히 고객님들 입장에서 좋은 일이죠. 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불편함 하나 없이 뭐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센터 예약도 해드리고 알아봐 드리고 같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지나가다도 들리시고, 그다음에 차 같은 경우도 상담도 좀 하시고, 지난달에도 이제 저한테 사셨던 분들이 세 분이 또 다시 저한테 구매를 해주셨는데 굉장히 기분 좋게, 아, 샀을 때는 주임이었는데 지금은 팀장이 과장이 돼서 뭐 많이 바뀌셨네요. 아니면 뭐 살이 왜 이렇게 찌셨어요 등등 뭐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고 그 속에서 그 관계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저도 당연히 계속 연락을 해왔던 대표님들, 고객님들이랑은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이런 점이 있는 건데 너무 가격으로만 봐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저 잘났다, 저한테 사라, 이게 절대 아니고요. 전국에 훌륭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고 고객님들은 그 영업사원을 고르실 수 있는 안목이 있어요. 고객님들의 안목을 믿고 그분한테 맡기시는 게 가장 좋은 길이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릴 건데, 이거는 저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되게 열심히 하는 분들 아니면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신입분들을 좀 응원하는 입장이거든요. 이건 좀 영업사원들도 잘못된 건데 아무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다 보니까 영업사원도 잘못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영업사원 중에서도 막 허위로 하는 분도 계시고 뭐 말도 안 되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 또 언급은 못하지만 말로는 막 제가 대표님들 기가 막히게 모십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잠적입니다. 채널 없어, 채널 없어졌고요. 뭐 그런 분들은 수두룩 하고요. 그리고 어떤 분인데 물론 뭐 젊고 열심히 하는 모습은 참 보기 좋고 응원하는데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발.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단 한 번도 고객님들 출고 영상도 트렁크 오픈하지 않았고요. 뭐뭐 챙겨드리는지, 뭐 할인 같은 경우도 저도 있어요. 저도 말도 안 되는 전국 최고가로 모신 적도 있고, 전 절대 오픈하지 않는 게 그게 그 누군가한테는 피해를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주인분이었는데 영상에 이제 무슨 말도 안 되게 뭐 썬팅도 무슨 뭐 백오십만 원짜리 고가의 썬팅에 막 용품도 트렁크를 정말 가득 채워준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걸 마치 영상에서는 모든 고객님들께 나는 이런 식으로 챙겨주고 있다라는 식으로 어필을 하거든요. 근데 금융도 안 적혀 있고 뭐 할인은 어떻게 되는지 안 적혀 있어요. 그냥 그것만 어필을 하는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리스였죠.
그러니까 리스였고, 그러니까 사실 이게 고객님들이 아셔야 될 게 뭐 금융 따라서 모델 따라서 뭐, 뭐 여러 가지 상황 따라서 저희가 뭐 가져가는 수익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보니까 뭐 당연히 챙겨드리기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걸 많이 받는다고 해서 절대 좋은 구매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가 그분 영상에 댓글을 보니까 와, 뭐 나도 진작 이분한테 구매할 걸, 딜러 잘못 골랐네, 내 딜러는 뭐 하는 거지, 뭐 별의별 말들이 막 있더라고요. 문의해본 결과 그건 리스였고 뭐 현금이나 할부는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답변이 당연히 왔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좀 열심히 자기 홍보하고 열심히 영업하는 건 너무나도 좋은 일이고 응원합니다. 근데 같이 영업하는 입장에서 좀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안 입혔으면 좋겠어요. 오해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게 제가 힘들어서 찡찡거리는 게 아니고요. 저는 어쨌든 그래도 영업을 오래 해왔고 저를 좀 믿어주신 분들이 계셔서 저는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지난달도 열한 대 정도 판매했고. 근데 제가 힘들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후배들이 또 여러분들이 힘들어서 하는 얘기예요. 서로서로 힘들어하면서 왜 남한테 피해를 입히는지를 모르겠고, 어쨌든 저는 그래도 뭐 제가 영업을 엄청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BMW 다니면서 많은 걸 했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지금 당장 언제 떠나도 미련 없거든요. 근데 이제 막 꿈을 갖고 시작하는 젊은 영업사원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까지 무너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고객님들도 이걸 좀 알아주셨으면. 그러니까 뭐냐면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선택한 딜러를 그 다른 딜러랑 비교하면서 좀 깎아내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고객님들이 선택해서 구매하고 맡겨주신 영업사원이거든요. 뭐 강제가 아니에요. 고객님들이 선택해서 구매를 하신 거기 때문에 믿고 맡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저희들도 그거에 맞게 보답을 하는 분들이 많은 거고, 물론 아닌 분들은 반성해야 됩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주 포인트는 그거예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그만 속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케팅에, 허위 마케팅에 좀 그만 속으셨으면 좋겠고, 만나 뵙든 아니면 좀 여기저기 찾아보시면 되게 좋은 분들 많잖아요. 유명한 분들 많고, 얘기를 해서 아, 이 사람이 좀 내, 나랑 맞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좀 긍정적인 효과는 저보다 더 많이 이제 파시고 더 훌륭한 분들도 이제는 조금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뭐 이런 에이전시 얘기라든지 그런 허위 견적들에 대해서 너도 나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고객님들이 안 좋게 보실까 걱정되는 게 괜히 뭐 우리가 더 남기려고 서로 뭐 이렇게 얘기한다, 이게 절대 아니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허위 견적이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입을 모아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영업사원들이 다 이유가 있으니까 좋은 방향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조금 더 이제 고객님들께 도움이 되는 유익한 내용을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